겨울철에는 추운 날씨로 인해 무기력해지고 잠이 오고 사소한 것에도 스트레스를 받는 계절성 우울증을 겪을 수도 있어요. 운동을 하게 되면 엔도르핀 호르몬이 몸 안에 돌아서 뇌의 감정을 컨트롤해주기 때문에 우울한 기분을 감소시켜주고 해소시켜줘요. 지금 당장 일어나셔서 따라해보세요.
자, 이렇게 그냥 힘 빼고 차지 마시고요. 자, 먼저 푸시업 자세를 취하세요. 푸시업 자세를 만들어 놓고 배에 힘을 꽉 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뒤로 곧게 올리시는 거예요. 다리 쭉 핀 다음에 최대한 쭉 펴서 뒤로 쭉 차세요. 자, 엉덩이 이렇게 쫙 빼가지고 허리 스트레칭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허리 스트레칭 하는 게 아니고 엉덩이를 뒤로 빼긴 빼는데 상체를 조금 세우시는 거예요. 허리 많이 안 늘어나죠, 지금. 자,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이 풀 스쿼트가 어려우시면은 자, 조금만 앉으세요. 조금만 앉으세요. 요렇게 반만 앉았다가 돌아오시면 돼요. 가능하시면 쭉 앉았다가 올라오시고 쭉 앉았다가 올라오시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체중 요렇게 무릎 앞에다 거시면 안 돼요. 체중은 뒤로 가시는 거예요. 엉덩이 쪽에. 자, 주의할 게 체중 앞에도 걸지 않기, 그리고 엉덩이 요렇게 빼가지고 허리 스트레칭 하지 않기. 벽 스쿼트 두 개만 기억하세요. 등, 허리 벽에 붙이고 발끝은 살짝 바깥으로 빼세요. 자, 하체 힘 풀어서 이렇게 뱃도에다가 발끝을 쾅쾅 내려놓으시면 안 돼요. 일단 발에 힘 빼고 그리고 복부에 힘 주시고 천천히 천천히 이 발끝을 타치하세요. 천천히 타치. 손 머리 뒤로 하시고 요만큼만 올라가시면 돼요. 많이 안 올라가도 돼요. 올라가서 배 한번 힘 꾹 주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꾹 주고 올라갈 때 호흡 후 하고 뱉으세요. 자, 1분 동안 스쿼트 시작합니다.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엉덩이 뒤로 쭉 빼지 마세요. 스트레칭 하시면 안 돼요. 호흡은 내릴 때 마시고 올라갈 때 후 뱉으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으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으시는 거예요. 자, 입으로 마시고 입으로 뱉으면은 운동하다 입이 마르니까 목 말라요. 후, 코로 마시고 자, 입으로 뱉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고 또 다리 힘으로 밀어내고 상체 반동 사용하지 않고 자, 내려서 다리 힘으로 몸무게 밀어요. 내려왔다가 다리 힘으로 몸무게 미는 거예요. 내려왔다가 다리로 밀고 1분 하는 거예요. 내려왔다가 밀고 자, 계속 가봐요. 후.
얼마 안 남았어요. 힘내세요. 내려갔다가 호흡 후 뱉고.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다음은 벽 스쿼트. 등, 허리 벽에 붙이시고, 자, 엉덩이 내리시고, 무릎은 90도를 만드는데 이때 발끝은 바깥쪽으로 빼고 계세요. 살짝 빼세요. 그리고 버티시는 거예요. 쭉 버텨보세요. 관절 움직임 없죠? 무릎, 고관절 쪽 움직임 없죠? 움직임 없는 상태에서 근육만 쓰는 거예요. 근육만 계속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수축하는 거예요. 쭉 관절의 움직임 없이 지금 목표하는 근육이, 자, 다리죠? 엉덩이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자, 하반신, 자, 하체 운동 버티고 계세요. 쭉 버텨요. 엉덩이 내려가지 말고, 엉덩이 내려가면 안 돼요. 힘내서 그대로 그대로 버티는 거예요. 버텨요, 버텨. 쭉 버티고 계세요. 허리 붙이고, 허리 붙이고. 그렇죠. 조금만 더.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푸시업 자세 만드시고 뒤로 발 차세요. 차세요. 자, 쭉 차세요. 상체 반동 없이 쭉 차세요. 발 차고 쭉 올려주고, 자, 발 뒤로 끝까지 올리면 엉덩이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쭉 올려주고 또 쭉 올리고 발 차고 올리고, 호흡은 발 위로 올릴 때 후, 엉덩이 힘 들어갈 때 후, 발 뒤로 쭉 찰 때 후, 호흡 위로 올릴 때 후, 찰 때 뱉는 거예요. 호흡 뱉을 때 후, 발 찰 때 후 뱉고, 왼발 오른발 교차해서 발 쭉쭉 차주세요. 후, 호흡 올릴 때 후 뱉고, 발 찰 때 뱉고. 그렇죠. 얼마 안 남았어요. 쭉 차세요. 후, 후 뱉고, 자, 후, 엉덩이 운동, 다리랑 후, 후 뱉고, 발 뒤로 찰 때 후, 후 뱉어주고. 오케이. 그 다음 뭐예요? 자, 복부 후, 올라갈 때 힘 쥐어짜고 후, 호흡 후 뱉고, 올라갈 때 호흡 후, 배에 힘 들어가서 수축할 때 후, 후 뱉으세요. 후, 후. 1분 동안 가는 거예요. 후, 후. 올라가서 배를 한번 쭉 쥐어짜요. 쭉 힘 줘요. 힘을 꾹 줘요. 힘을 꾹 줘요. 그렇죠. 힘을 꾹 줘요. 후, 그렇죠. 또 후, 오케이. 후, 배에 힘 주고, 배에 힘 주고, 후, 배에 힘 주고. 이대로 가요. 좋아요. 후. 자, 다 해가요.
후. 자, 마지막 복부 운동 레그 크로스. 누우셔서 천천히 해보세요. 이거를 빨리 할 필요 없어요. 복부에 힘 주시고 천천히 교차해보세요. 다리를 위에 올려놨다가 종아리 밑에 쪽을 살짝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오고, 안 올리셔도 돼요. 천천히. 그렇죠. 좋아요. 호흡은 자유예요. 호흡은 자유예요. My pace로 천천히 다리를 교체하시는 거예요. 복부에 힘 꽉 주고, 그리고 다리를 왼쪽 오른쪽 천천히 움직이시는 거예요. 반동 없이 천천히. 다리 무게가 덤벨이에요. 덤벨, 바벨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복부 힘, 코어 힘으로 다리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다리 무게를. 그렇죠. 물론 다리에도 힘이 들어가겠죠. 복부, 다리 운동. 자, 천천히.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해봐요. 오케이, 잘하셨어요.